처음에 사실 뭐 그냥 이렇게 구단주님이기도 하지만 저희는 또 수로 형님이기도 해서 처음에 이야기를 했을 때는 진짜로 뭔가 싶었어요. 저도 제가 프리미어리그만 따져도, 그러니까 중계는 2002년부터 했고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는 2005년부터 중계를 시작했으니까 한 14년 정도 했는데, 저도 13부가 있다는 얘기를 들어봤지만 13부 이야기를 할 때는 이 형 왜 그러지 싶었어요. 진짜로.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근데 차라리 이걸 방송이라고 했으면 아, 방송 때문에 그랬나 했더니 그것도 아니고 그냥 인수를 했다 해서 이 형 요새 TV 잘 안 보이더니 딴 생각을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죠. 그래서 이거는 사실 말이 안 되는 거라 확인하고 싶었어요. 솔직하게는. 저도 어쨌든 또 공부가 될 것 같기도 하고 현장을 또 보고 싶었고요. 그래서 막상 갔더니 더 열악하더라고요. <laughs> 더 처참할 정도로 열악해서 이 형 진짜 큰일 날 사람이구나 싶었고요. 하여튼간 좀 많이 힘들었어요. 이런 자리가 정말 있어서 좋습니다. 이렇게 뭔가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하고 할 수 있을 하고요. 정말 근데 그런 생각을 들더라고요. 저도 이렇게 오랫동안 지켜봤는데 처음 보는 팀이고 처음 보는 리그인데 그곳에도 사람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몰랐던 거지 거기 선수가 존재하지 않았던 게 아닌 거죠. 선수는 뛰고 있었던 거예요. 사람은 존재하고 있었죠. 그리고 그 사람과 선수가 존재한다는 얘기는 그 리그를 통해서 다른 리그로 가고 싶은 꿈이 존재한다는 얘기겠죠. 꿈을 지켜보고 왔어요. 근데 저희가 그 꿈을 지켜보는데 그 선수들에게 그런 얘기 못 하겠더라고요. 저희가 이걸 하면서 제가 아마 기억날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처음에 런던 1차 출장 갔을 때 마지막 날 저희가 식사를 하면서 뭐라고 제가 물어봤냐면 제작팀에게 이게 방송이 됩니까? 이렇게 물어봤어요. 왜냐하면 저는 막 이런 거였어요. 이게 방송이면 막 뭔가 짜놓은 판도 있고 이 친구들에게 뭔가 멋있는 말도 해줘야 될 것 같고, 그런데 그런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. 그냥 팀으로 한번 끌어가 보래요. 제가 대본을 지금까지 한 달 넘게 촬영 날짜만 찍으면서 대본 한 장을 받은 게 없습니다. 저는 이게 방송이 되는지가 걱정스러울 정도로 그냥 했는데 그러면서 그런 생각이, 그래서 그러니까 저희가 만약에 방송이면 멋있는 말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희가 그럴 수 없어서 그냥 날것으로 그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서 감히 그 친구들에게 당신들의 꿈을 이루어줄게요라는 말을 못하겠더라고요. 성공하게 해드릴게요. 높은 곳으로 프리미어리그 제이미 바디, 찰리 오스틴처럼 만들어 드릴게요라는 말을 못하겠더라고요. 근데 저희는 그 얘기는 같이 생활하면서 그 얘기는 한번 드렸던 것 같아요. 우리 선수들에게.
도전할 수 있는 기회는 저희가 한 번쯤은 만들어 드릴게요. 저희를 밟고 한번 뛰어보세요. 저는 그래서 그 경험을 한 것만으로도 수로 형한테 고맙습니다. 저도 몰랐던 거기는 사람이 뛰고 있었고 선수가 존재했고 거긴 꿈이 있었고 우린 그 꿈을 이뤄주겠다라고 장담을 할 수 없지만 그 꿈을 위해서 저희가 조그마한 기회를 하나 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제가 함께했던 이 방송이 바로 그게 또 취지와 의도가 아닐까. 그래서 참 즐거웠습니다. 행복했습니다. 네.
저는 이제 수로 형께서 직접 저희 회사로 오셨고, 네. 근데 정말 말씀을 너무 잘하세요. 그래서 약간 속아 넘어간 것도 있고요.
아, 예. <laughs> 네.
<laughs> 네. 뭐 그런 것도 있는데 그냥 너무 막연하게 그냥 영국이라니까 뭔가 있어 보이고 좋았어요. <laughs> 네.
아, 정말 다들 이유가 굉장히 원초적이시네요.
네네네.
<laughs> 네.
네. 그러니까 뭐 축구를 제가 아는 종목이고, 근데 뭐 일단 영국에서 축구가 정말 유명하다. 축구는 영국이다. 뭐 그런 말은 이제 들어서 알고 있고, 그러니까 영국에서 축구랑 연관된 걸 하니까 좀 막연하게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따라갔었어요, 처음에는.
네. 네. 갔는데 가보니까 어땠나요?
네, 갔는데 저는 막내니까 좀 좋게 얘기를 하면 일단 처음에는 한 이틀 정도는 이게 뭔가 싶었어요. 그래서 나중에 이제 형들한테도 따로 여쭤봤어요. 카메라 꺼지고 여쭤봤거든요.
아, 예.
형, 이게 진짠 거죠? 라고 여쭤봤어요.
아, 몰카 아니냐?
네네네네.
<laughs>
그러니까 일단 뭐 갔는데 대본도 하나도 없고, 그래서 뭐 저를 이제 회사까지 오셔가지고 직접 이제 섭외를 해서 갔는데 뭐 딱히 제가 해야 될 역할도 잘 보이는 것 같지도 않고, 그래서 예, 처음에는 이제 저는 구단을 인수를 한 것도 이게 아, 방송을 시작하면서 같이 인수를 했구나, 이제 방송과 같이 인수를 한 건가 싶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. 근데 이게 처음에 한 2, 3일은 저도 왔다 갔다 했어요. 이게 아, 이게 진짠 건가 이게 아닌 건가. 그래서 나중에 따로 카메라 꺼지고 여쭤봤어요. 이게 진짠 거냐고. 예. 근데 진짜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생각보다 많이 열악하고. <laughs> 네. 아, 근데 저는 근데 그런 모습들이 너무 좋았어요. 형들이 다, 형 누나들이 너무 진중하고 그렇게 임하는 모습을 보고 뭔가 저도 촬영을 하면서 점차 진지해지고 아, 이 팀을 위해서 나도 뭔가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원한다라는 게 사실은 돈이 많이 있어도 돈으로서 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것을 많이 가르쳐줘서 되게 좋아요. 근데 선수들은 당연히 열악한 부분과 우리 보드진의 <laughs> 열악한 부분을 되게 편하게 가고 싶어 하지만 그 리그에는 그 리그에 맞게 정책이 있고 그렇게 꾸려나가는, 예를 들어 13부 리그에 전용 구장이 있다면 그것은 좀 뭔가 페어하지 않죠. 뭔가 리그가 앞으로 온다든가 세미 프로리그까지 와야 그게 가능한 부분이고, 저희는 월세를 내고 구장을 쓰지만 멋진 3, 40명을 모을 수 있는, 이렇게 오시게 해서 앉을 수 있는 스탠드도 있고요. 사실 처음에는 벤치 하나 3명 앉을 수 있는 의자로 시작했지만 그래도 이제 제가 인수하면서 그래도 한국에서 손님들도 이렇게 보러 많이 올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막연한 꿈이 있었습니다. 우리의 꿈과 열정으로는 관객들이 이렇게 보러 올 수 있는 관객층들이 동네 분들도 계시지만 한국에서 뭔가 그런 힘을, 에너지를 받고 싶다거나 이런 도전들을 생각하는 분들이 있다면 뭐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월세를 조금 올려서라도 그래도 몇십 명 정도 가족분들이라도 와서 앉을 수 있는 그런 스탠드가 있는 구장으로 이렇게 옮겼는데, 다행히 이제 사실 굉장히 거기도 열악을 했지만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런 부분들도 우리가 도네이션으로 시간을 내서 하나하나 다 보수를 해가면서 잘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꾸려져 간다라는 게 되게 기뻤습니다. 제 20대 배우의 열정을 다시 또 불러일으키기도 하고요. 너무나 좋은 그냥 좋은 일인 것 같아요. 예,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. 예, 그들도 좋고 저희는 그들을 응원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좋고, 예. 그리고 이렇게 다소 열악하지만 <laughs> 너무나 이렇게 잘 열심히 해준 우리 보도진들께 정말 칭찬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예, 정말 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